안녕하세요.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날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네, 오늘 할로윈이죠? 네, 할로윈 데이입니다. 뭐 미국에 하도 노는 날이 잘 없고 그러니까 뭐 이런 조그만 거 하나 또 건수 잡아서 뭐 놀고 막 그런 거예요. 오늘 휴일은 아니고요. 이따가 저녁 때 아이들이 사탕하고 캔디 받으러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뭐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오늘 근데 저희는 이제 아들애가 마칭 밴드하고 오늘 고등학교 풋볼 게임에 있어서 가야 돼가지고 저희는 못합니다. <clears throat> 딸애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트럼프가 한국에 갔다 온 다음에 또 많은 또 좋은 일이 있었죠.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그렇게 협상을 잘했다고 하네요. 협상을 그렇게 잘해가지고 거의 뭐 세기의 협상을 했대요. 아주 잘했대요. 뭐 종편이나 보수 언론들은 이제 뭐 입 꽉 다물고 있고 뭐 그런데 정말 잘했나 보더라고요. 뭐 핵잠수함 건조까지 뭐 승인 받았다니, 그게 뭐 35년 만에 이룬, 어? 35년 동안 그걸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그게 됐다고. 자, 뭐 이재명 정부가 이렇게 잘해서 된 것도 있죠. 예. 잘해서 된 것도 있는데요. 그게 사실 들여다보면은 한국이 그만큼 역량이 된 거예요. 대한민국이 그만큼 역량이 돼서, 일본보다 협상 굉장히 잘했다고 하잖아요. 그죠? 일본은 뭐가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힘이 없고, 미국한테 뭐 크게 이득될 게 없으니까 그냥 트럼프 막 깡패짓 해도 그냥 예예 하면서 사인하는 거예요. 불공정한 것들. 근데 대한민국은 안 그렇죠. 대한민국이 제조업도 잘하고 뭐 서비스도 좀 되고 금융은 좀 이제 좀 떨어지지만 선진국 치고 대한민국 같이 제조업이 또 이렇게 발달한 나라가 잘 없어요. 우리나라 국방이 5위라고 그러더라고요. 세계 5위? 와, 참 대단하죠.
그래서 어쨌든 한국이 기본적으로 힘이 있어서 그게 미국에 이익될 만한 게 많으니까 그렇게 협상을 잘 해준 거지. 이재명 정부가 이렇게 특별히 협상을 잘해서 그런 건 아니라고 봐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나라는 그렇게 힘이 있고 그런데 바보같이 굽신굽신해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차이인 거예요. 굽신굽신하면서도 실리를 따져가지고 이렇게 딱, 응? 정말 국익에 맞게 해야 되는데 그냥 바보같이 굽신굽신만 하는 거예요. 힘이 있는데. 국방력 세계 5위래잖아 우리나라가. 국방력이. 그러면 뭡니까? 미국이 1위, 2위가 소련, 러시아, 3위가 2위가 중국이겠네요. 3위가 러시아, 4위가 어딜까요? 뭐 독일이나 뭐 영국 되지 않겠어요? 그 다음 한국인 거예요. 이번에 러우 전쟁 났을 때 이제 한국의 진가가 발휘됐죠. 포탄 제조하는 거 보세요. 근데 그런 큰 힘을 믿고 나가도 되는데 사대주의가 쩔어가지고, 미국에 대한 사대주의가 쩔어가지고 굽신굽신 하는데 아주 그냥 뼛속까지 굽신굽신 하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 막말로 미국이 뭐 우리나라 잘 되라고 도와줬습니까? 다 자기 필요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어? 물론 뭐 6.25 전쟁 참전해 준 건 thank you인데 자기 필요에 의해서 또 참전한 거예요. 우리나라까지 다 자꾸 공산화되고 넘어가면은 자기들이 힘들어지니까 그거 도와준 건 thank you. 근데 그걸 뭐 생명의 은인처럼 생각해서 지금 몇 년인가, 1950년에 6.25 났으니까 지금 2000년, 지금 75년 지난 지금 시점에 와서도 그때 생각하면서 뭐 굽신굽신하고 바보짓이죠. 참 바보짓입니다. 도와준 건 thank you인데 어?
지금 다 챙길 건 챙기고 다 해야죠. 정말 윤석열 정부가 계속 돼서 지금 이렇게 협상하고 그랬으면 다 갖다 줬을 거예요. <coughs> 걔가 뼛속까지 친미주의자고 아마 다 나라를 통째로 다 갖다 줬을 거예요. 그 윤석열 할 때 일본한테 굽신거리는 거 보셨잖아요. 일본이 무언 힘이 있다고 일본한테 굽신거리고 위안부 이런 거 막 다 박근혜 때 뭐 합의해주고. 아유, 참. 정부 들어서 지금 코스피 한국 주가 오르는 거 보세요. 왜 오르겠어요? 공정한 시장을 만들겠다는 정부의 기본 방침이 있으니까 그게 오르는 거예요. 주가 부양하고 여태까지 재벌 좋은 거 일만 시켰죠. 그죠? 주가 낮춰오면 왜 낮춰? 주가 낮춰서 이제 상속세 낮추고 기업 가치를 낮춰가지고 상속세 편법으로 탈세하고 빼돌리고 그런 짓 하려고 다 주가가 정상이 아닌 거예요. 1,000만 원짜리 회사의 가치가 500만 원밖에 안 된 거예요. 500만 원도 안 되고 막. 응? 왜? 공정하게 안 하니까. 자, 그랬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살살 정신을 차려가는 거죠. 코스피 4천이래죠. 진짜 이재명 때 5천 되겠어요. 5천, 6천. 그래서 돈이요, 부동산으로 몰리지 말고, 그게 전형적인 후진국형 그 경제 구조예요. 돈이 부동산으로 몰려서 묶여서 국민들이 빚을 꽉 지고 그냥 그 집 한 칸 틀어잡고 살아가는 게, 그게 되게 후진국형 경제 구조예요. 돈이요, 주식시장으로 몰려야 돼요. 그래야지 기업 활동이 다 선순환이 되고 모두 다 부자 되는 거예요. 주식 산 사람도 부자 되고 기업도 기업 활동 잘하고, 미국같이. 미국 뭐 코스닥 보면 끊임없이 오르잖아요. 끊임없이. 환경이 좋으니까. 그죠? 제도가 잘 돼 있고 환경이 좋으니까 우리나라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응? 이번에 젠슨 황이 와가지고 아주 그냥 제대로, 응? 잘 휘젓고 선전 잘하고 다녔죠.
정말 어마무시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또 위기가 기회였던 거예요. 이번에 얼마나 한미 무역 협상 때문에 위기가 위기였잖아요. 근데 그 위기를 기회로 삼아가지고 잘 이렇게 또 헤쳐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하기까지는 힘이 있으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대한민국이 힘이 있으니까. 힘이 있어서 그렇게 잘 대한민국이 헤쳐나간 거예요. 어쨌든 참 잘했죠. 예. 얼마나 그것도 잘 안 되고 이렇게 불공정 협상으로 또 해서, 응? 그럼 얼마나 또 참 정말 안 좋았겠어요, 대한민국 국운이. 지금 이렇게 또 하는 거 보세요. 지금 그 내란 잔당들 처리하는 과정에서 지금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다, 응? 법조계가, 응? 사법부가 다 윤석열 떨거지 편이니 뭐가 잘 되겠어요. 짜증나고 속상해도 그래도 묵묵히 꾸준히 다 뜯어 고쳐야 되는 거예요. 정말 이재명이니까 그렇게 했지. 그게 그것도 광복 이래 75년 역사상 이런 개혁이 없었던 거예요. 사법부 개혁이. 그죠? 아주 그냥 참 뭐 속이 시원한 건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가니 다행입니다. 부동산 경기 잡고, 그죠? 뭐 이렇게 뜯어고칠 것도 많아요, 대한민국. 요즘은 이제 교육 얘기 안 하잖아요. 그죠? 뭐 교육이 잘못됐다 뭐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요즘 또 해마다 그런 얘기 하죠. 그런 거 안 한 지 몇 년 됐죠? 왜? 다른 게 하도 문제라서. 다른 게 하도 문제라서 우리나라 입시 뭐 대학 입시 이런 거에 대한 얘기가 별로 이제 안 나와요.
이제 얼만큼 수능이 이제 자리 잡았다는 또 반증이기도 해요. 그죠? 수능이 좀 자리를 잡았다. 그건 반가운 소식이죠. 옛날 뭐 고치고 뭐 고치고 뭐 고치고 수능이 이제 좀 자리 잡았어요. 다행인 거죠. 그리고 좀 교회 얘기 또 안 나오고, 교회 얘기는 이제 물론 뭐 윤석열 때니까 교회 안 때렸겠죠. 교회도 이제 뭐 다 실체가 이제 다 폭로돼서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불교도 조용하죠. 제일 시끄러운 게 뭐야, 그 통일교가 제일 시끄럽죠. 뭘 안 다루고 그게 정상인 거예요. 그죠? 뭘 조용하고 그런 게 정상인 거예요. 뭐 전광훈 뭐 이런 애들, 어? 기독교도 아니죠, 사실. 네, 기독교도 아니죠. 그래서 요즘은 그런 게 조용하다. 그게 정상이다. 그죠? 그게 정상인 거예요. 제가 참 매불쇼를 자주 듣는데, 이제 매불쇼 최욱 걔가 잘해요. 근데 아니 최욱이 원래 코미디언이잖아요. 왜 코미디언이 정치를 논하는가? 잘못된 건 거죠. 우크라이나 보세요. 젤렌스키 배우가 대통령 역할을 했는데 엄청 잘했어. 그래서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됐잖아요. 후보로 나와서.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나라 다 말아먹고, 말아먹은 정도가 절단 냈어요, 나라를. 미숙한 운영으로 나라가 그냥 절단 났어요. 다 전쟁 나가지고 수십만 명, 수백만 명, 응? 수십만 명 죽고 수백만 명이 다, 어? 나라가 끝장났잖아요. 처음에 그게 누가 잘못한지 몰랐어요, 잘. 젤렌스키가 또 여기. 근데 결론적으로는 젤렌스키가 미숙해서 벌어진 일이에요. 미숙한 외교. 다 그런 일로 인해서 끝까지 버티는 건 잘하는 거야. 그죠? 그렇다고 뭐 낼름 항복하고 끝까지 버티는 건 잘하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잖아. 근데 뭐 미국도 안 도와주고 이제 저러고 이제 10년 지나고 20년 지나고 나라 그냥 유럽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동유럽에서. 원래도 못 살고 그렇게 비리도 많고, 그죠? 우크라이나가 그렇게 비리가 많대잖아요. 다 동유럽 다 그래요. 어느 나라나 그래. 다. 자, 참 대한민국이 이번에 참 잘 됐습니다. 점점 좋아져요. 대한민국은 점점 좋아질 일만 남았는데 이제 인구 때문에 문제인데 사람을 이제 애를 안 낳아서 그것 때문에 문제인데 그것도 다 이제 방법이 있을 겁니다. 다 해결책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좋은 주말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